오늘은 룻기 4장 7절에서 22절 말씀을 묵상합니다. 보아스보다 가까운 기업 무를 자는 신발을 벗으며 보아스에게 말했습니다. 네가 너를 위하여 사라. 보아스는 장로들과 모든 백성들을 증인으로 세우고 엘리멜렉과 기룐과 말론에게 있던 모든 것을 나오미의 손에서 사고 또 말론의 아내 룻을 아내로 맞이하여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우고 그의 이름이 끊어지지 않게 하는 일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성문에 있는 모든 백성과 장로들은 보아스와 룻을 축복했습니다. 보아스와 결혼한 룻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게 하심으로 아들을 낳았습니다. 여인들은 나오미를 축복하며 말했습니다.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네게 기업 무를 자가 없게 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아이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이는 네 생명의 회복자이며 네 노년의 봉양자라. 곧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네 며느리가 낳은 자로다. 그리고 이웃 여인들은 룻이 낳은 아들에게 이름을 지어주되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하여 그의 이름을 오벳이라 했습니다. 룻기의 마지막은 유다의 계보를 다윗까지 기록하여 룻이 얼마나 복된 여인인지 기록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인간의 상상을 초월합니다. 하나님의 인애는 인간의 사랑을 초월합니다. 망한 것 같고 실패한 것 같아 보이는 인생 중에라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끝까지 붙드는 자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선한 복으로 갚으실 것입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의 인애와 섭리를 찬송합니다. 우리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고 어떤 환난 속에서도 오늘을 믿음으로 살아내게 하옵소서. 하나님 손에 맡기는 것이 가장 안전함을 믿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